안녕하세요. 저는 oss zero zero two 그리고
안녕하세요. 어, crex 이공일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그리고 저희는 지금 L'brour Mansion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맵은 일 점 칠 점 이를 위한 맵이고 그리고 아 멀티플레이어 spawn도 되고요.
일 점 칠 점 사 아니었습니까?
멀티플레이어도 되고요. 그냥 싱글플레이어도 됩니다. 자, 어 배고프다. 일단 갑시다.
일 점 칠 점 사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갑시다. 눌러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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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마!
니니. 안 돼! lag 너무 심하다.
자, 일단 먼저 이거 봅시다. Welcome to L'brour Mansion by Config 엠씨. Config 엠씨가 만든 L'brour Mansion.
유명한가요?
Rules. 부시지 말래요. 두 번째, mod도 없고 해킹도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resource pack을 쓰래요.
아.
Peaceful. Peaceful. 맞군요. Backstory. 어, backstory다. 뭐야. 자, 시작하기 전에 이거 일단 먼저 읽으래요. 자,
What?
난 이걸 읽을게.
어허.
나는 댄 엘브로이다. About a year ago. 일 년 전에 우리 할아버지는 돌아가셨다. This was his mansion.
<laughs>
이것이 바로 그의 맨션이었고, 어, 우리의 할아버지는 아주 부자였지. 보통이라면 my father, 어, 우리 아버지가 여기 살겠지만 my aunt inherited most. 우리 고모가 산대. I was away to college.
허거.
어, 그 대학을 가려는 길인데 두 번째로 오는 길이 여기. Thursday night. 일곱 번째가 처음이고 My grandfather really creeped me out back then. 할아버지가 진짜 무서웠대요. He kept barring windows. Window를 바리케이트 했다는데? 도, 어, 문도 잠그고 어떤 마치 어떤 것이 막 뭐라 해야 되나 쫓아오는 것처럼 어 paranoia made the hair stand up and 놀랐대요.
뭐라고요?
Times have changed. Through my grandfather is something of the past. 아, 야! Told me over the phone.
체력은 안 다는데?
Remaking. 뭐, 뭐 별로 아니네. 너 어딨어? 어, 너, 너 거 읽어.
내 건 그냥 캐릭터인데? 네가 읽을래?
그래, 그럼. 내가 읽어줄게. 어, 캐릭터네, 그냥. 자, 시작하자. 버튼을 누르면 시작한대. 가자.
와, 우리를 환영해주는데 lag도 환영해주네. 아이고야.
잠깐만, 잠깐만. Brightness를 어 Brightness를 낮추래. 무, 어, brightness를 많이 낮추래.
Brightness?
어, 진짜 무섭다. 호러맵을 골랐거든.
호러맵이야, 이거? 이거 호러맵이라고요, 이거?
그럴 수도 몰라. 가자. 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
<laughs> 나 죽는다. <laughs>
아, render distance도 없애래. 그 short로. 비디오 세팅.
뭐라고? 뭘, 뭐라, 뭐를?
Render distance.
그게 뭐야?
그거 있잖아. 얼마 멀리 보는 거.
아, 시야범위?
음.
아쉽지만 칠십까지 줄이자, 우리 같이.
음.
그리고 엠피쓰리 뭐 하라는데?
그래?
날씨, 날씨 봐봐. 아, 음악.
음악? 아, 맞다. 옵션. Music. Volume. On하고. 주크박스도 on하고. Master volume도 on할게. 가자. 가자!
잠깐만.
빨리 와! 어, 어, 내, 나 뭔가, 아, 아니구나. 가자. 빨리!
음, 제대로 맞춰야 돼서.
나 이상하게 갑자기 느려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응, 내 걸려.
음, music이잖아, 이건.
뭐, 뭐야?
Music의, 뭐야? Music 매뉴얼이야? 아, 잠깐만. Welcome. 어서 오세요. 어, 뭐야?
난 또 특별한 거.
들어와!
응? 왜 이래?
들어오라고!
나 lag 걸려.
Hello. 누구 있나요? 열한 시 오십구 분. Left hall.
어떻게 알았어?
들어와. 어, 야, 이, <laughs> 긴장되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야, 여기 구멍 같은 게 있다. 있다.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Brightness를 아예 끄라고?
어, 아니, moody로, moody. 이건 뭐지? 뭐지, 이건? 빨리 와. 빨리 와!
응?
응, 배고픈데 뭐 먹을 게 있나? 어, 이거 뭐지? 어, 뭘 찾았어.
뭐야?
Shivers. 그러니까 떨린대.
시설 왜 필요하대?
Every night at most I hear noises. 뭔가 들린대.
야, 이거 호러맵이야.
아래에서 뭔가 들린대. Why is always so cold? 엄청 춥대.
소리 뭐 있다고.
춥대. 밤도 낮도. I know there's something under me. 뭔가 아래에 있는 게 느껴진대. 그리고 가까워지는 것 같대.
나야. 나야.
어, 뭐 별로 없어. 가자. 어, 여기 또 뭐가 있어. 이거 다 chest야.
아씨.
어, 카메라.
어, 그러네?
안 돼. 종이 쪼가리였던 것 같은데.
Document.
우리 어디서 내려, 어디서.
Stickers. Golden, Golden must have had some design issues. 뭐 없어. 아니다. 책, 책, 책 사라졌어. 어, 있구나. 가자. 아, 따라와. 여기 뭔가 있어. Unwritten book. 잠깐만.
야, 이거 수트케이스.
뭔데?
수트케이스 태그네. 네 위에 붙이고 싶다.
이건 뭐지? 카메라인데 뭐지? 카메라가 뭐지? 자, 가자. 서재래, 서재. 서재 잠겼어. 뭐야? 아래.
밑에도 있어.
어, 그러네? 서재 잠겨있어.
어? 여기 뭐 있다.
뭔데?
Flickering light.
줘봐. 아! 이거 그냥 요거야, 이거. 갑자기 껐다 켰다 해지는 거야. 어, 왜 여기 안 열리지?
아,
따라와. 자, 따라와. 어? 왜 따, 안 따라와?
나 lag 걸려. 너무.
오, 멋인데.
응. 우와!
어, 내 옷에 잘 어울려.
우와!
너도 입을래?
있어?
어, 아니, 하나밖에 없지만 너 입어.
난 안 어울린.
오.
가자.
그래, 그럼. 줘.
파란색이라 너무 대조됐어.
Dusty book. 가자. 자, 뭐가 있나. Foyer. 야, 저 해골 바가지 그림 너무 무섭지 않냐?
<laughs> 이럴 때만 나타나.
아, 안 열려. 저쪽 한번 열어가자. 어? 뭐지? 날 위한 노트래.
이제. 야, 나 다이아몬드 반지 찾았다.
To you, but I hope you will settle in just fine. Guest room in the back of the hall, right hallway. 어, 이쪽으로 가자.
야, 여기 뭐 이야기 있는데?
뭐야?
다이아몬드 반지에 관해서.
그래, 뭔데? 줘봐.
캐릭터 이름인데 모르겠어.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씨. 진짜 무섭네. 다이아몬드 반지가 있었어? 보여줘봐.
히어.
뭐가?
안 보여 잘. 오.
안 보여?
Dusty and ignore. 아, 진짜 깜짝이야. 저 무섭단 말이야. Diamond ring. 읽어볼게. I still remember the day my mother received her first diamond ring. Anniversary. 오케이. 뭐 별로 없어. 근데 퍼즐 맵이라서 뭔가 책 같은 거 가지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카메라를 가지고 가자.
미니기.
어쩔 수 없이 좀 아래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이게 공포는 맵인데.
어?
어, 깜짝이야! 안녕.
Investigation point.
여기 가?
잠깐만. 이거 뭐지? 어, 불빛.
근데 이거 반대쪽으로 안 갔잖아, 우리.
반대쪽으로 안 가죠. 어, 여기 반대쪽으로 갈 수가 있어?
어, 나 안 가봤구나.
어딨어?
이 문.
어? 못 봤어. 어두워서. 뭐 있냐?
얼마나 어두운 거야?
뭔가 다른데? 아! 반대편, 반대편에서 어두, 그거, 그거 잠겼었으니까.
헐! 불빛이 왜 켜졌어?
내가 켰거든. 어, empty.
어?
Why is the guest room door locked? 키. 나 이거 같은데? 키 아닌데? 키를 찾으래, 키. 어, 이 음악은 안 되겠어. Music을 꺼야겠어. 뭐 있나? 아래? 일로와!
응, 여기 뭐 있어?
뭔데? 그거 불빛이야.
아이씨.
자, 이거 열어놓고. 저 그냥 원래 있던 곳이야. 이게 뭔가 있는 것 같아.
뭔가 있어.
스위치 없나? 스위치. 스위치 찾아봐. 뭐지 이건?
어? Poison 있다.
아, 그래?
같이 마치자. <laughs>
어, 찾았다. 스위치. 어, 뭐지? 어, everything is overgrown. 많이 자, 자랐대.
집이 자랐어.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봐.
어?
버튼이 있어. 이건 뭐지?
그냥 버튼인 것 같아.
퍼즐인가봐, 퍼즐.
설마.
음, 퍼즐이야, 퍼즐.
에이. 자, 내가 다이아몬드부터 들어갈게.
뭐가
다이아. 다이아.
empty? 아무것도 없어서 무섭대. 야, lag 걸린다, 그것 때문에. 일단은 잠깐만. 내 비디오 세팅 좀 바꾸고. Clouds를 off를 했는데, 음,
lag 걸리지 않아? 약간?
fast로 해야겠다.
잠깐만 비켜봐. 내가 뭔지 알겠어. 책을 읽어보는 거야. 자, 너도 책을 한번 읽어봐. 어, 요거 뭔가 있는 것 같아. 아니구나. 맨 처음 거구나.
캐릭터야.
Staircase. 음, 뭐가 있을까? 여기에서, 여기서 한번 clue 같은 거 찾아볼까?
<laughs> Let's find some clue. 그,
피아노인가? 뭐지 요건? 따라와봐. 여기 뭔가 있어. 밖으로 나가는 길이 있어.
어, 이게 뭐야? 밖에 나왔잖아. 와, 개공포네.
음, 밖으로 한 번도 정찰을 안 해봤네. 이거 뭐지? 이게 안 열려. 뭐가 있으려나?
열 수 있는,
지하로 가는 것 같은데? 따라와봐. 일단 그 퍼즐을 일단은, 아니면 따라와봐.
근데 내 체력 같은 거 표시가 안 돼.
아, 없나 보지. 차라리 아예 아래 내려가 보자.
어? 니마! 아, 잠깐만.
아래로 안 내려가죠. 거기밖에 없어. 가자. 딴 방은 없으려나? 그 뭐야? 왜 이게 아래 안으로 들어가 있어?
어디 갔어?
음, 아니 우리가 있었던데 방금. 이쪽으로 들어와. 아까 봤던 게 엠티였어.
이 서점에 뭔가 힌트가 있을지도 몰라. 아니구나.
파란색.
평화로운 음악만 나오는데?
음악을 꺼. 안 무서워. 자, 일단은 뭔가 있는 것 같아. 일단은 순서인 것 같아. 무슨 순서일까? 캐릭터 좋아. 캐릭터.
네가 가지고 있어.
어, 내가 가지고 있네.
잠깐만!
뭔데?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뭐?
링. 그 북 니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뭐?
아, 아닌구나.
다이아몬드 링 한번 읽어볼까?
응.
무슨 비밀번호 쓸 때 같은 것 같은데 이거 숫자 있었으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 지금은 그렇게밖에 생각.
Instead of suffering old three room apartment, mother loved the second diamond ring. 음, 뭐 별로 없고.
The Master 뭐지?
Loose change가 뭐야?
어?
Loose change.
줘봐. 아, 그거 그냥 그 떨어진 동전 같은 거야.
뭐까, 뭐까, 뭐까. 자, 떨어진 동전 주워.
어, 뭐지?
동전 좀 주워줘. 음.
Organic solution. 어, 뭐야?
징징아, 동전 좀 주워. <laughs> 동, 징징아, 주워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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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동전.
냐냐냐냐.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이거나 먹어라. 아, 잠깐만, 좋은 생각 있어. 물을 받는 거야.
물어.
마셔, 친구. 아무거나 막 눌러보는 거야.
야야야야야. 헐.
될 줄 몰랐다, 진짜. <laughs> 될 줄 몰랐다.
<laughs> 천재다.
어디로 가야 되지?
야, 오늘 교훈 얻은 게 뭐지?
야, 여기. 어, 여기, 여기 열렸어.
헐. 오늘의 교훈. 안 되면 무작정 해봐라.
아, 저 뭐야, 이건 또.
공부다. 오, 여기 맞네. 서점.
서점이야?
아, 여기 북 있었잖아.
어쩐지 뭔가 있을 거라고 생각됐었어.
어, 나도.
이건 뭐지? 이거 뭐냐? 어, 뭐야?
아이고.
가자. 아, 깜짝이야. 나 그냥 됐는 줄 알았잖아.
그러면 공, 공포야.
가는 길이 음, 뭐지? 여기 뭐가 있으려나? 어! Good luck charm.
Mother said you were coming, you were
아, 여기 내 방이다.
coming.
어, I'm going to have to take this painting down. 어, 이 painting을. 어, 뭐야?
왜?
바로 뭔가 생겼잖아. 여기 길이 있어.
<laughs> 우와!
가자.
지금. 어, 여기 뭐 있어?
깜짝이야. 어, 뭐야?
헐.
내가 손 낸 거야. Pencil하고 unwritten book. 잠깐, 어디 갔어 너? 나도 안 보여.
여기 있어.
어, 거기 있구나. 불,
오! Eraser도 있어.
불빛이 안 켜져.
일단 chest 좀 틀자.
뭐 있었어? 어, redstone이 생겼어.
어, 켰다. 여기 열렸어. 너 뭐하냐? 뭐하냐 너?
오에스에스?
뭔데?
이것 봐. 에릭 덕.
뭔데? 에릭 뭐야? 이- 뭐지? <laughs> 가자.
이거 맞는데?
어? 진짜네? 인형들이 많아. 가자 일단은.
형들 있어?
인형 인형 있었어. 뭐 여긴 없네. 가자.
가자. 어디야? 펜슬 들고 싸우면 되나?
불빛이 왜 안 켜져? 이게 뭔가 있으려나?
아니야, 일단 가보자. 책에서 뭔가 있다고 말하면,
잘 안 보여. 음, 불빛 불빛 어 잠깐만. 열리는 게 없어.
응?
쉬, 이쪽으로 가자.
<laughs> 야, 나 슈리켄 찾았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뭐 있나?
응? 뭐지?
괜찮아?
어 뭐지? 어. 자, 여기 우리 왔던 곳이잖아.
아니야, 안 왔던 곳이야.
왔던 곳이야.
새로운 거 있어.
어, 그러네? Guest room이 왜 생겼지?
읽을 책이 많아.
그렇다면 여기 열렸을 텐데. 열렸어! 아까 못 갔던 library가 열렸어. 빨리 와.
얘 chest 잘 털어라. 뭔가 많네.
빨리 와. 뭐야, 무슨 무슨 불시 불 뭐 예전에 혹시 light switch 봤냐?